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주우재님이 착용하신 아디다스 트랙탑 제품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직접 구매한 제품이며 제품 디테일 및 스타일링까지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이투케이 빈티지 스타일이 유행하면서 아디다스 저지 제품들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그치만 저지 이미지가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의 조금 어린 나이대에 더 잘 맞는 제품이다 보니 개인적으로 저는 유행 타지 않으면서 아디다스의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디자인을 살린 트랙 재킷을 조금 더 추천드려요. 게다가 요즘 바람막이를 보시면 모자가 있는 디자인으로 개성있는 유니크한 아이템이 아닌 클론 제품에 가까워졌는데, 이 제품은 모자가 없는 디자인으로 대신에 칼라가 높게 나와 위로 세워서 따뜻함을 챙기면서 분위기 있게 코디하셔도 좋고, 칼라를 내려서 캐주얼한 무드로 가볍게 코디하셔도 좋아요. 사이즈는 S부터 포엑스라지까지 다양하게 나오는데 주우재님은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가장 큰 사이즈로 하셨는데 저는 바람막이처럼 단품과 이너로 모두 활용하려고 정사이즈 엑스라지로 구매했어요. 스트리트한 무드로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코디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에서 이 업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처럼 이너로도 편하게 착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트랙탑을 활용한 두 가지 스타일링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타일링은 단품 코디로 주우재님이 코디하신 느낌대로 캐주얼하게 코디해봤어요. 주우재님과 같이 칼라를 세워 캐주얼하면서 무드있게 트랙탑을 착용하였고, 팬츠는 연청 대신에 겨울 계절에 조금 더 맞게 던스트의 중청 데님을 매치했어요. 마지막으로 슈즈는 트랙탑과 같은 컬러인 블랙 슈즈로 오니츠카 타이거의 멕시코 육십육 제품을 착용해 캐주얼과 스트리트를 섞은 편한 데일리룩을 완성해봤는데요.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단품으로 착용했을 때도 정말 예쁜 간절기에 활용하기 좋은 재킷이니 활용도 높은 재킷 찾으시는 분들은 이 코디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코디는 트랙탑을 이너로 활용해 그 위에 패딩 베스트를 매치한 코디인데요. 주우재님은 트랙탑을 아우터로 활용해 패딩 위에 착용하셨는데요. 저는 반대로 트랙탑을 이너로 활용해 그 위에 패딩 베스트를 착용해봤어요. 이렇게 코디하면 간절기뿐만 아니라 조금 쌀쌀한 초겨울에도 트랙탑을 활용하기 좋고 편한 캐주얼 느낌이 강한 무드에 스트리트한 무드가 더해져 앞서 소개해드린 무드와는 다른 느낌으로 코디하실 수 있어요. 팬츠는 스트리트한 무드에 맞게 사이드에 웨이브 포인트가 들어간 산산기어의 팬츠를 매치해줬는데요. 이렇게 단품과 이너로 간절기뿐만 아니라 추운 겨울에도 활용하기 좋은 재킷이니 기존에 바람막이 갖고 계신 분들은 아디다스의 트랙 재킷으로 남들과는 다른 유니크한 스타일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요즘 제가 관심있게 받는 아이템 아디다스의 트랙 재킷을 리뷰하면서 스타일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단품, 이너로 코디 활용성도 뛰어나고 코디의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재킷이니 평소 편한 캐주얼 또는 스트리트 코디 즐기시는 분들은 아디다스 트랙 재킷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